안녕하세요. 반곡고등학교 일 학년 여러분, 삼 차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음운의 변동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삼 차시에도 어, 음운의 변동 중에서 첨가와 축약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수업했던 거 기억도 하고 그리고 약간 혼동스러운 거 정리도 한번 해볼까요? 음, 여러분들이 앞에 있으면은 질문 뭐 있어요 하고 물어보면 되는데 선생님이 질문을 <laughs> 준비했어요. 네, 먼저 첫 번째 규칙을 보면 겹받침하고 관련된 부분을 우리가 맨 처음 차시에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으로 안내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차시에서 이 겹받침은 음, 그게 아니다. 다른 현상과 관련이 있고 이번 교육과정에서는 다른 현상으로 보기로 했다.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면 기억이 나나요? 가느다란 물방울 기억이 나나요? 네, 일곱 개의 자음으로만 어, 종성이 발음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던 그 규칙인데요. 그 규칙에 해당이 될까요? 그러면 교체 현상에 해당이 됩니다. 아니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탈락에 해당이 될까요? 자음군 단순화로 배웠었죠. 어디에 해당이 될까요? 자, 잠깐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줄게요. 그렇죠. 네, 지난 시간에 다시 교체해서 배웠었죠. 음, 오해할 수 있는 여지가 있었으나 이번 교육과정에서는 어, 학교 문법에서 자음군 단순화, 즉 탈락 현상으로 보기로 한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는 내용이라서 이번에 질문 있어요에서 한 번 더 강조를 했고요. 자, 두 번째 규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모음 탈락 규칙입니다. 용언, 어간 끝 모음에 아나, 어, 나 또는 아서, 어서 이것들이 결합했을 때 아, 어로 시작하는 어미와 결합할 때 탈락하는 현상이었죠. 그래서 어, 아 모음이나 어 모음이 여기는 지금 아 모음 관련한 예만 나와 있는데 이렇게 가 또는 따라, 여기는 의가 탈락하는 부분이네요. 따르, 아 음, 이렇게 해서 모음 탈락 규칙을 한번 알아봤는데 이 모음 탈락 규칙인 경우에는 조금 알아두어야 될 내용이 있었어요. 자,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발음을 표기에 반영한다? 하지 않는다. 어느 쪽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발음 표기에 반영이 됐죠. 자음 탈락 가운데에서도 음, 뭐 어떤 한두 가지 같은 경우는 발음 표기가 반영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서 어, 숙지해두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모음 탈락의 발음 표기 반영에 대해서 한번 강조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교과서의 백삼십일 쪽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어, 우선 첨가 규칙으로 반모음 첨가라고 하는 개념이 나와 있네요. 자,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모음으로 끝나는 형태소 뒤에 단모음으로 시작하는 형태소가 올 때 반모음이 첨가되는 현상이에요. 자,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화를 살펴보면 시내에 오게 되어 좋다. 배고픈데 근처에 맛집이 없을까? 하고 질문하는 말이 있죠. 여기 중에서 되어, 되어 이 같은 경우에는 왜라는 모음하고 어라는 모음이 같이 연결, 연달아서 오게 되었잖아요. 이럴 때는 뒤에 있는 어라는 소리를 어로 발음해도 되고 여로 발음해도 된다. 두 가지 다 허용한다 라는 규칙이에요. 자, 여기가 맛집이요의 맛집이요. 이것도 이 모음과 오 모음이 연쇄적으로 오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맛집이요 또는 맛집이요로 발음해도 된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다 허용하는 것이죠. 예, 예시 두 가지 다 잘 보셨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일 차시에 배웠던 규칙이 하나 등장하네요. 자, 바로 이것인데요. 자, 여기 시옷하고 디귿 이 부분 볼까요? 자, 시옷이 디귿으로 발음된 현상 뭐였죠? 그렇습니다. 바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죠. 네, 이렇게 어, 여러 가지가 음, 같이 적용되는, 두 가지 이상이 적용되는 규칙들도 여러분들이 잘 찾아서 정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첨가 규칙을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첨가 규칙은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던 반모음 첨가 규칙인데요. 모음이 연쇄적으로 배열될 때 반모음 이가 첨가되는 경우입니다. 자, 사례를 조금 더 살펴볼게요. 피어, 이 모음과 어 모음. 그래서 피어나 피어 둘 다 발음을 허용합니다. 아니요, 이 모음과 오 모음이 연쇄적으로 배열이 됐죠. 아니오와 아니요 둘 다 허용하는 그런 예시를 추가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자, 두 번째 첨가 규칙은 니은 첨가인데요. 니은 첨가는 자음으로 끝나는 형태소와 이 모음이나 반모음 이죠. 여러분 이거 반모음 이입니다. 시작하는 실제 형태소가 만날 때 니은이 첨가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한번 예시를 살펴볼까요? 자, 어, 여러분 실질 형태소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네, 바로 맨 그리고 뒤에 입, 이 입이라는 음운이 바로 실질 형태소가 되겠죠. 앞에 니은으로 끝나는 자음으로 끝나는 형태소, 그리고 이 모음 우리 시작하는 실질 형태소입니다. 이 둘이 만날 때는 이렇게 이 모음 앞에 니은이 추가됩니다. 맨 입이 되겠죠. 읽을 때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홑 이불이라고 읽어야 합니까?
네, 혼이불이라고 있죠. 역시 마찬가지로 티읕 받침과 이 모음이 만났을 때 니은이 첨가돼서 혼이불이라고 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혼이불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여러 개의 음운 변동의 현상이 같이 일어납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자, 먼저 티읕 받침 보이시죠? 티읕 받침은 어, 가느다란 물방울 일곱 개의 자음 중에 하나로 발음이 돼야 되죠. 바로 음절의 끝소리 규칙입니다. 그래서 디귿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지금 방금 우리가 살펴보았던 니은 첨가 규칙에 의해서 니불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렇죠. 뒤에 나온 니은의 영향을 받아서 디귿 받침이 니은으로 비음화되는 현상을 또 적용을 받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규칙들이 적용돼서 혼니불이라고 읽게 되는데요. 어, 이렇게 여러 규칙이 적용되는 그런 사례들을 여러분들이 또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나올 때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 백삼십일 쪽 아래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거센소리 되기라는 축약 규칙인데요. 한번 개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히읗과 결합하면 키읔, 티읕, 피읍, 치읒으로 바뀌어서 발음이 되는 현상인데요. 이렇게 히읗 앞에 또는 뒤에 예사소리가 놓일 때 둘이 합쳐져서 거센소리화 되는 현상을 이야기합니다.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격음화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자, 그러면 예를 살펴볼까요? 왜 이렇게 법률이 많아? 라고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볼까요? 히읗과 기역이 결합해서 키역, 키읔으로 발음이 되죠. 캐. 그 다음 형이 법학 전공했거든 할 때 법학. 자, 비읍과 히읗이 만나서 히읗은 피읍으로 발음이 됩니다. 자, 이런 현상을 우리가 거센소리 되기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면 이 거센소리 현상과 거센소리 되기와 더불어서 축약 규칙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축약 규칙은 자음 축약이에요. 자음 축약은 우리가 방금 살펴본 격음화라고도 하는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히읗과 결합해서 뭐 앞이나 뒤에 히읗이 올 수 있겠습니다. 기역, 키읔, 티읕, 피읍, 치읒으로 발음되는 경우인데요. 예시를 보면 축하. 각각의 경우에 예시를 하나씩 추가해 두었어요. 기역과 히읗이 만날 때 축하, 히읗과 디귿이 만나는 좋다, 비읍과 히읗이 만나는 잡화, 히읗과 지읒이 만나는 싸치. 여러분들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모음 축약 규칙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음만 축약이 일어나는 게 아니다. 모음 축약도 일어난다. 둘 이상의 형태소가 서로 만날 때 앞뒤 형태소의 두 모음이 하나로 줄어드는 겁니다. 자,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하고 아가 만나네요. 오, 아서가 만나서 와서가 되죠. 이 둘이 합쳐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뜨이다, 뜨의 으 모음과 이의 이 모음이 합쳐지죠. 그래서 띠다.
라고 하는 하나의 모음으로 결합되는 현상을 보이는데요. 이것이 바로 축약 규칙입니다. 자, 모음 축약은 어, 이런 규칙 말고도 요 오와 아가 만나는 경우, 으와 이가 만나는 경우 외에도요. 음, 이와 에가 만나서 예가 되는 경우, 그리고 외와 어가 만나서 되가 되는 경우, 네, 되어를 되로 표기하거나 이예를 예로 표기하거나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들도 어, 다양하게 또 존재합니다. 그런 경우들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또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고 잠깐 휴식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배웠던 네 개의 음운 변동 현상, 교체, 그리고 탈락, 첨가, 축약이 있었죠. 교체는 어, 음성적 환경에서 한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일이었죠. 탈락은 두 음운이 부딪힐 때 원래 음운이 떨어져 나가는 경우, 첨가는 본래 없었던 음운이 새로 덧붙여지는 경우, 축약은 둘 이상의 음운이 합쳐져서 새로운 음운이 되는 경우였죠. 자, 이런 그 우리가 처음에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음, 몇 개죠? 여덟 개의 규칙 말고도 추가로 배웠던 내용들이 있어요. 그 내용들을 한번 종합해보면 교체 현상으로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 자음동화, 네, 자음동화로는 우리가 좀 구분해서 배웠죠. 유음화, 비음화, 그리고 음, 구개음화, 된소리되기 살펴봤습니다. 탈락으로는 자음 탈락에서 자음군 단순화와 리을 탈락과 히읗 탈락, 그리고 모음 탈락의 아 탈락과 으 탈락을 배웠었죠. 포인터로 좀 변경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첨가 규칙으로는 반모음 첨가와 니은 첨가, 오늘 다뤘던 내용이죠. 축약으로는 자음 축약인 거센소리 대기와 모음 축약을 다뤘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가 배웠던 음운 변동의 규칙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어, 다음 동영상에서는 학습 활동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